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영어 완성 시간 설명 독해 시간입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월요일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어, 늦지 않게 업로드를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내일 업로드를 될, 될 영상을 미리 찍고 있어요. 여기 뭐 앞에 보시면 뭐 단어가 많네, 그죠? 오늘 좀 많아요. 오늘 영상엔. 그리고 두 줄인데 뭐 마침표 없습니다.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가 이어진다 이런 얘기죠. 쉼표 있고 뭐 여기 느낌표로 끝나는 문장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네 줄로 제가 네 줄로 이렇게 해놨지만 음, 한 세 줄? 뭐 두 줄, 세 줄? 책에서는 그렇게 되는 것 같고, 문장 분석을 할 때는 이게 한 줄로 쫙 써놓고 보는 게 좋다고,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에이포 용지를 그 세로로 말고 가로로 두고 쭉 한, 한 줄로 쓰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제 끊어 놓은 게 이렇게 의미 단위로 끊어 놓은 거니까 혹시 한 줄에 다 안 들어가면 이 단위로 여기서 여기까지 쓰고 밑으로 내려 쓰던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Viewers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Viewers as far apart as Kent, Yorkshire and Dundee have been phoning in. 한 번 더 시작. Viewers as far apart as Kent, Yorkshire and Dundee have been phoning in. Viewer는 시청자, 보는 사람입니다. View가 보다죠. View. 보다란 뜻도 있고 뭐 경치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뭐 시청자란 뜻이 있습니다. As far apart as 뭐뭐뭐 하면 뭐뭐뭐처럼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이에요. 여기서 보면 as 다음에 Kent, Yorkshire and Dundee가 나왔죠. Kent, Yorkshire, Dundee는 영국의 지명입니다. 영국의 지역이에요. 보시고요. 예. 어딘지 몰라요, 저는 잘. <laughs> 제가 뭐 자세히는 모릅니다. 예, 대충은 아는데 예. 어, 이렇게 자세하게 <laughs> 저는 몰라요. 켄트와 욕셔와 던디처럼, 여기처럼 멀리 떨어진입니다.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켄트, 욕셔와 던디가 보니까 뭐 잉글랜드의 남동부, 북동부, 스코틀랜드의 동부니까 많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처럼 여기처럼 켄트와 욕셔와 던디처럼 멀리 떨어져 있는 뭐예요? 시청자들이에요. viewers니까. As 원급 as라고 하는 건데, 그죠? As 원급 as.
이거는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밑에 설명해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어, 그 뭐죠? 해리포터 링크가 있어요. 거기 가시면 어, 문법 집중 설명 영상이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갑자기 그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그리고 그 구독 옆에 가입하기가 있습니다. 가입을 좀 해주셔야 그 문법 집중 설명 영상은 이제 멤버십에 가입을 해야 레벨 이입니다. 가입을 해야 볼 수 있어요. 그럼 크게 뭐 부담스러운 어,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Have been phoning in. 여기, 여기가 이제 주어입니다. 여기까지가 주어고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어, 켄트와 요크셔와 던디처럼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시청자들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뭐 부산, 저기죠, 어, 전라남도, 뭐 여수, 뭐 서울, 그죠? 그다음에 속초, 이렇게 저기 떨어져, 이렇게 떨어져 있는 시청자들이 have been phoning in. 어, phone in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에 전화를 하다예요. Have been ing, have been ing인데, 어, phoning, 어, 전화를 하다인데, 그죠? Phoning in, have been phoning in, 전화를 해 왔었다 합니다. 전화를 했다. 그냥 과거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석은. 해석은 과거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문법 이름은 현재 완료 진행형입니다. 그것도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은 그냥 phoning in이라는 단어, 어, 어, 의미를 전화를 해왔습니다. 전화를 했습니다. 라고 과거로 해석, 해석하시면 돼요. 켄트와 요크셔와 던디처럼 많이 떨어져 있는 시청자들이 이 방송국에 계속 전화를 해온 겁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전화를 했겠죠. 그죠? 제보할 게 있으니까 전화를 했겠죠. 그, 그 내용입니다. Viewers부터 phoning in까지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Viewers as far apart as Kent, Yorkshire and Dundee have been phoning in to tell, 계속 읽어볼게요. 시작. To tell me that instead of the rain I promised yesterday, they've had a downpour of shooting stars. To tell me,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To tell, to 부정사인데요. 뭐뭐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도 어, 여기서는 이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어, 좀 자세한 문법은 어, 문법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That절, that절이 여기서부터 그죠? Instead부터 여기까지가 that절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나에게 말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대요?
켄트와 요크셔, 던디만큼 많이 떨어진 시청자들이 전화를 했다예요. 방송국에. 이걸 얘기해 주려고 나에게. Instead of 하면 뭐뭐 대신에입니다. The rain, 비 대신에 I promised yesterday. 내가 어제 약속했었던 비 대신에. 일기예보관이니까 일기예보를 했겠죠. 그러니까 어제 얘기를 했대요. 뭘 얘기했어요? 비가 올 거라고 얘기했나 봐요. 내가 어제 약속한 promised 과거입니다. 내가 어제 약속했던 비 대신에 They've had a downpour. Have입니다. Have. Have had예요. 이것도 과거로 그냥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죠? Had 가지다의 과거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문법 용어는 현재 완료라는 건데 저것도 문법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겠, 다루겠습니다. 어, downpour 하면은 어, 폭우입니다. 억수예요. 그죠? 포가 어, 쏟아내, 쏟아 붓는 걸 pour라 그러죠. 근데 downpour니까 막 쏟아붓는 거예요. 그죠? 쏟아붓는 걸 더 강하게 쏟아붓는 겁니다. 폭우, 억수 또는 억수 같은 비를 downpour라고 합니다. 그들이 뭐예요? 그 시청자들이죠. 어, 폭우를 가졌다고 뭐, 뭐 같은 shooting stars. Shooting star. shoot은 쏘다고요. 그죠? 그죠? 쏘아져 날아가는 별들의 뭐예요? 폭우, 억수를 보았습니다. 쏟아, 어, 유, 유성별들이 쏟아지는 걸 봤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비 대신에, 일기예보관이 어제 얘기했던 비 대신에, 약속했던 비 대신에 쏟아지는 유성들이 있었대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유성들이 있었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켄트와 요크셔와 던디만큼 많이 떨어, 멀리 떨어져 있던 시청자들이 방송국으로 전화를 했다는 뜻입니다. 이게 또 I promised yesterday가 the rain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절인데 이것도 문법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해석은 뭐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o tell me 나에게 말하기 위해서 that, that instead of the rain 어, 제가 설명하고 영어 읽을 때 같이 소리내서 하시면 좋습니다. 집중도 더 잘 되고 더 머릿속에 잘 남아요. Instead of the rain I promised yesterday, 내가 어제 약속했었던 비 대신에 they've had a downpour, 그들은 폭우를 가졌습니다. Of shooting stars, 유성들의 폭우를 가졌습니다. 쏟아지는 유성을 보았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o부터 stars까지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To tell me that instead of the rain I promised yesterday, they've had a downpour of shooting stars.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